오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예레미야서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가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이제 그 유다 백성들에게 죄를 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성경은 그 하나님의 그런 심판이 선포하게 되겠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에 대한 보응들이 계속해서 선포되게 됩니다. 사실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다 보면 이런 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사실 좀 피로감이 좀 몰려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좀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죄를 고발하고 심판을 선포하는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보다 보니까 이것을 보고 회개할 생각보다는 좀 이렇게 피하고 싶다는 생각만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발견된 본문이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었습니다. 이 본문은 무척 독특하게도 그때가 오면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주라 부르지 않고 북녘 땅과 그곳에 있는 나라들에서 이끌어내신 주라고 부르게 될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분명 유다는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언젠간 돌아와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나중에 찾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이 선포를 할 때는 아직 유다가 멸망당하기 전이었습니다. 멸망당하기도 전인데 예레미야는 이미 이러한 선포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너희들이 바벨론을 통해서 끌려가게 될 것이고 그 북쪽 땅에서 나중에 회복되게 될 것을 이미 예레미야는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돌아와서 이제는 과거와 같이 이집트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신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북쪽 땅과 나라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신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을 찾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과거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었죠. 출애굽이 임박했을 때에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 대해서 점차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잊혀가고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 주셨죠. 그리고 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온 이집트 땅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찾을 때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주라고 불렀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에겐 이 놀라운 이 사건이 무척 귀한 사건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이겠죠. 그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여러 가지 재앙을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하셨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정말로 말도 못한 구원의 감격과 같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을 북녘 땅에서 이끌어내신 주라고 부르게 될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분명 유다는 어려움을 당할 것입니다. 정말 최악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겠죠. 나라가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굴욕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유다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최악의 순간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 최악의 순간을 통해서 유다는 다시 회복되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레미야는 어떻게 보면은 계속해서 죄를 고발하고 그 죄에 대한 형벌들을 선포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이런 심판이 끝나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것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실 희망을 찾았습니다. 현재 제 상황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계속해서 나빠지기만 합니다. 그러나 당장 덮친 이 어려움은 나를 멸망시키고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를 회복시키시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비록 바벨론을 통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정말로 최악의 순간을 갖게 하셨지만 그 목적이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키려는 목적이 아닌 것과 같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어려움과 고난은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산다는 것은 구약의 성도들과 같이 죄에서 돌이키고 삶의 습관을 바꾸는 정도로 사실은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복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천국 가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우리가 믿지 않으면 절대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의식까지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생각하고 바뀌지 않으면 어떠한 것도 경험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하면 우리는 자꾸 지적인 동의 정도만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시대 때의 사람들도 지적인 동의 정도는 갖고 있었어요. 그들은 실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절기를 지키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인생과 모든 삶에 관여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지는 못했죠. 그렇기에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바알을 섬기고 여러 가지 우상들을 섬기는 일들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이스라엘 백성은 부정하니 가나안 땅에서 토해짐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에게도 지적인 수준, 동의 수준의 믿음은 결국 그들을 구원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라고 다르겠습니까? 우리는 더욱더 지적인 수준의 믿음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려면 우리가 정말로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사고까지 정말로 복음화되지 않는다면 정말로 우리의 삶에는 어떠한 변화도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식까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의식을 새롭게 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교회 안에서 배우기가 무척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의식을 바꾸는 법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뇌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사람의 의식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는지 끊임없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우리의 의식까지 변화시키려면 이러한 방법들을 차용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러한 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만들어 두신 법칙들을 사람들이 발견하고 정리한 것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것을 사용해서 우리의 의식을 믿음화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정말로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종교적인 제의를 드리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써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때가 지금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우리의 의식을 새롭게 세팅할 수 있어야 돼요. 새롭게 바꿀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이러한 의식을 바꾸는 방법 가운데 정말로 굉장히 강력한 방법을 배우게 되었는데요. 그 방법을 좀 추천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노트를 준비하고 펜을 들고 나서 우리의 1년 후 그리고 5년 후 10년 후의 모습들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노트에다가 쓰는 것이에요. 우리의 1년 후의 모습을. 근데 그냥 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주어를 붙여야 합니다. 가령 나는 뭐뭇이 되었다. 이와 같이 말입니다. 노트에 쭉 기록해 보시고 그 기록한 것들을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소리 내어서 읽어보는 것입니다. 아침, 저녁 틈틈이. 그러니까 그 노트를 계속 갖고 다녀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읽다 보면은 진짜로 우리의 의식이 놀랄 만큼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것을 딱 듣고 이렇게 제 1년 후, 3년 후의 모습을 쓰는데 쓰는 것만으로도 내 안에 변화가 이루어지는 게 느껴졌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얼마나 시너지가 나타나겠습니까? 우리가 단순히 예수님을 지적 동의로, 하나님의 말씀 지적인 동의로 받아들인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것들을 우리는 취하고 상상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놓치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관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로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믿지 않으면 응답받을 수 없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 위에서 응답하시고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정말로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 기도한다고 하면서 안 될 것을 믿고 기도하면 그게 응답이 될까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안 될 것을 믿고 기도하기 때문에 사실은 기도 응답이 더딘 것입니다. 기도를 응답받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들을 내 머릿속으로 그리고 상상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그냥 상상하고 생각하려고 해서 쉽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면 우리가 받을 응답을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 기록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이미 그것을 받은 것으로 믿으면서 입으로 말해야 됩니다. 그럴 때 정말로 놀랍게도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들이 폭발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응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식을 바꾸는 훈련을 좀 배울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정말로 믿는다면 믿는 대로 생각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정말로 한 가지 방법이 진짜로 내가 이미 이루어진 것을 쓰고 그걸 계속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온전한 믿음만 갖고 있다면, 진짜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품고 있다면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사실 저는 몇 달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 엿보게 되었었습니다. 제가 말하는 묵상은 계속 중얼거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때는 정말로 기뻤습니다. 아니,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정말로 놀랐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도 이 묵상을 할 때 저에게 반드시 가져야 하는 꿀팁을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그냥 입으로만 말씀을 중얼거리는 것만 하지 말고 계속해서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죽었기에 내가 느끼는 감정, 생각 모두 이미 내가 죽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인하는 것이에요. 이미 성경은 우리가 이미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었기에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모든 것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주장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진짜로 자기 부인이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기 부인은 나를 이미 내가 죽었음을 인정하고 이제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다시 한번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진짜 정말 눈만 뜨면은 나에게 다가온 그 하나님의 나라로 인해서 꿈만 같은 하루를 사는 것 같았어요. 정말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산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거구나. 나의 부르심은 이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이 정말로 가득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꿈만 같은 시간이 몇 달 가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도 이전과 같은 기쁨을 느끼지를 못했어요. 내 삶의 루틴은 내 계획과는 참 못 미치는 상황으로 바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이니 아니 더 안 좋아지기만 하고 내 신앙은 발전이 아닌 퇴보만 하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특히 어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설교를 준비해 보겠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만 하면 좌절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죄에 대한 고발과 재앙의 심판의 메시지가 있는 말씀만 제가 보다 보니 제 마음은 더욱 나락으로 떨어져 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저녁 9시가 되었는데도 어떤 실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무척 답답했죠. 그래서 내일 주일에는 그냥 설교하는 거 포기하고 어디 부흥회 같은 데 없나 막 찾아보기도 했어요. 아버지에게 전화를 해서 내일 설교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은근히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이 매주 설교를 듣는데 갑자기 설교 영상이 안 올라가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것 같아서 미리 이제 그 약을 뿌려 놓는 거죠. 그만큼 제 스스로 오늘 설교를 할 수 없겠다는 생각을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그냥 끝까지 앉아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받습니다. 그러다가 발견된 것이 오늘 읽은 본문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자신들을 인도해내신 하나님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나중에 후에는 북녘 땅에서 자신들을 이끌어내신, 인도해내신 하나님이라고 불릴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당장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당하게 되지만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처럼 북쪽 땅에서도 동일하게 자신들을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이 그냥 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느껴졌어요. 내가 완전히 죽어야 진정한 회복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 죽음을 경험해야 내 삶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죽는다는 것이 어려운 일을 겪어야만 그냥 죽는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있어야 여기에 엮인 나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 고난도 자기를 부인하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지금 내게 다가오는 상황과 어려움은 그냥 우리에게는 훈련의 교재와 같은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아무 문제 없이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건 쉽지 않겠죠. 그러나 폭풍과 같은 어려움과 고난들이 우리를 찾아오게 되었을 때 이것을 그냥 고통스러워하고 그 안에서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과 고난을 오히려 우리를 부인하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거꾸로 기대가 되기 시작됐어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들이 정말로 훈련의 시간이구나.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은 내가 멸망당하기 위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정말로 내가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안배라는 것이 믿어졌습니다. 저는 이것이 저뿐만 아니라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모두에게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은 믿는 자에게 반드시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고자 발버둥치기만 하면 계속 우리는 늪에 빠지는 것과 같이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자기를 부인하시고 그곳에서 발을 빼시길 바랍니다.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우리는 죽었는데 이 사망의 늪에 묶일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늪에 빠져가고 있는 나 자신을 부인해버리시고 그 발을 빼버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으로 자기를 주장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은 정말로 우리가 멸망당하라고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환난과 어려움을 도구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연습의 기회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모두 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의 회복에 있지 우리의 잘 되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욱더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를 빨리 캐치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허락하신 그 기업과 우리에게 주어진 복들을 구체적으로 노트에 기록해서 상상하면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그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평강이 무엇인지 우리는 반드시 경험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닥쳐오는 고난, 지금 닥쳐오는 환난, 여기에 매몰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운 환난은 우리의 훈련 교재입니다. 이 훈련 교재를 통해서 자기를 부인하는 법을 빨리 터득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죽었습니다. 이 고난 속에서 흔들리고 계속해서 늪에 빠지고 있는 나는 이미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죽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기에 우리는 그것을 거절하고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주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에서 고통스러워만 하는 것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고통스러워하고 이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것만으로는 절대 해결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의 의식을 새롭게 하는 것을 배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주어진 것들이라는 것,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 시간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모든 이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가는데 정말로 고통스러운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닥쳐오는 어려움과 고난으로 인해서 허우적거리고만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늪에서 우리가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를 부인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늪에 빠지고 있는 나 자신을 부인해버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를 주장할 줄 아는 지혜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내게 닥쳐오는 모든 고난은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시선은 영원을 바라보고 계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놓치고 계시지 못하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이제는 정말로 주님의 뜻을 알고 깨달아 진짜로 우리가 날마다 변화받고 날마다 새로운 의식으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설교를 듣고 있는 모든 자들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막힌 담들이 예수님으로 풀려날지어다. 지혜의 문이 열릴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이 깨닫지 못하게 하는 모든 더러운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모든 생각과 모든 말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회복될지어다. 주의 말씀이 들릴지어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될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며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